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
저희 관찰카메라 촬영팀인데요.
네.
여기는 어떤 곳이에요?
네, 여기는 남성 전문 왁싱샵이에요.
음, 선생님이 혹시 그러면
네, 제가 원장이고요. 전문 왁서입니다.
왁싱 삼 년 차의 나연정 왁서 반가워요.
직업에 대한 철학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?
저는 모든 사람들이 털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털이 없어야 깨끗한 거니까요.
털이 없으면 돈을 못 벌잖아요.
아, 털은 계속 나잖아요. <laughs>
달콤살벌한 분위기 속에 관찰 스타트.
읽어보시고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.
근데 왁싱 부위가 이렇게 많아요?
왁싱은 모든 부위 다 가능하고요. 헤어라인도 많이 정리하시고요. 눈썹, 콧수염, 턱, 볼, 귓볼에 털 있으신 분도 있어요. 배도 있고요. 사이 겨드랑이, 그다음에 팔, 뭐 손등, 손가락, 소중한 부위, 브라질리언 부위도 있고요. 그다음에 다리 부위도 있고요. 발등, 발가락, 위에 항문 부위까지 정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시술이 가능합니다.
아니, 여기 손님들이 많이 인터뷰를 안 해.
여기 이 카메라 보면서 얘기하시면 돼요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남성 전문 왁싱샵이고요. 저는 원장 나연정이라고 합니다. 저희 왁싱샵 한번 소개 천천히 해드릴게요. 이렇게 열고 가면은 여기는 베드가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. 이쪽 룸에서는 보통 눈썹이나 수염 왁싱, 아니면 이제 페이스 전체적으로 왁싱을 시술하는 곳이에요. 통로를 따라서 쭉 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하면 왁싱룸 이렇게 들어올게요. 가장 최근에 준비해놓은 건데요. 핸드폰 거치대 지루하지 않으시라고 여기 핸드폰 꽂아서 뭐 예능도 보시고 영화도 보시고 하시거든요. 심신의 안정도 기분 좋게 만들어준 향도 여기다가 준비해놨습니다. 토끼 너무 귀엽게 생겼죠? 왁싱할 때 아프기도 하거든요. 아프면 얘를 꼭 목을 졸라서 꼭 잡아주시면 좀 심신의 안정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토끼. 이렇게 제가 왁싱샵 소개해드렸어요.
어느덧 손님 맞을 시각 낮 열두 시 이 분.
이제부턴 섭외가 관건인데.
이쪽으로 오셔서 이거 차트 먼저.
촬영 중인데 촬영 협조를 구할 수 있을까요?
좀 부끄러워가지고 죄송합니다.
아, 아.
네.
이후로도 줄줄이 거절당하며 난관에 봉착한 관찰팀. 에헤, 이를 어쩐디야.
여기 손님들이 많이 인터뷰를 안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아, 네. 아무래도 프라이빗 샵이다 보니까 오시는 고객님들이 대부분 다른 사람들과 마주치지 않기를 좀 원하시고요. 조용히 왔다가 시술 받고 가시고 거의 이런 타입이라서 아마 촬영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.
분량 확보는커녕 방송할 수 있을까 싶던 그때 팔 번 요원 거기 왜 앉아? 설마 설마. 안 그래도 등 떠밀기 미안했는데 알아서 고급 버전으로 자발적인 도전.
잠깐만요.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 기분이 어때요?
너무 떨립니다.
잘 받고 오세요.
팔 번 요원 그렇게 그 강을 건넜네요.